자, 토지 소유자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박문각 클래스. 자, 토지 등 소유자란 첫 번째 주거환경 개선 사업 및 재개발 사업의 경우는 정비구역에 위치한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그 지상권자. 재건축의 경우에는요, 정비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의 소유자는 지상권자가 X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토지 등 소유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우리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그러면은 이건 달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달동네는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주인이 없어. 그래서 조합이라는 게 결성될 수가 없죠. 그러나 달동네 사업을 하다 보면 그 달동네만 사업을 해서는 안 되거든. 그 주변도 같이 사업을 해야 돼요. 그럼 그 주변도 같이 사업을 하다 보면 그 주변에는요, 토지 소유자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건축물 소유자가 있다는 겁니다. 자, 재건축 사업은요, 한마디로 단독주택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단독주택가에는 당연히 토지 등 소유자 안에는 자, 땅 소유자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 건축물 소유자도 있습니다. 근데 땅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다르면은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지상권자라고 불러요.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나 재개발 사업에서는 지상권자라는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재건축 사업은 뭐예요? 재건축 사업은 우리가 공동주택, 아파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아파트라는 곳은요, 집을 사면은 땅도 같이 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주인이고 땅주인이 되는 거야. 그러면 집주인과 땅주인이 다를 수가 없겠지. 그럼 당연히 뭐가 안 나오겠어? 지상권자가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 부속 토지의 소유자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상권자가 왜 재건축에서는 안 나오는지만 잘 기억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다 끝났어요. 재건축은 지상권자가 없다. 재건축에는 지상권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런다 그랬습니까? 바로 재건축 토지 등 소유자는 정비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즉 건축물 주인이 땅 주인이다. 자, 재건축 뭐라고? 건축물 주인이고 땅 주인이다. 자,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우리가 한번 객관식 문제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기출문제 해결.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령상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바로 지상권자, 지상권자, 지상권자. 자, 요 이야기예요. 그럼 지상권자가 세 군데 나왔네? 그러면 지상권자 앞에 뭐가 나와 있는지를 볼까? 자, 지상권자 앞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나와 있죠?
지상권자 앞에 재건축이 나와 있죠. 지상권자 앞에 자, 재개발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재개발에 지상권자가 나와 있거나 재건축에 지상권자가 나와 있거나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지상권자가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는 나와서는 안 되는 곳이 하나 있지. 그게 뭐예요? 재건축에 지상권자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를 물어봤어? 옳지 않는 거 물어봤잖아. 그럼 답은 당연히 3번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하나 팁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지상권자는 어디서는 절대 나오지 않는다? 재건축 사업에서는 지상권자가 나오지 않는다. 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건축물 소유자가 곧 땅주인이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건축물 소유자가 곧 뭐라고? 땅주인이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